5, 4, 3, 2, 1.
네 뼈는 최고의 보상이다.
자, 수면탄은 교율 쪽 라인 쪽으로 아니면 양 옆으로 빠지시는데 그 선수분들이 방어 운전하세요.
피하세요. 4, 3, 2, 1.
조심하세요.
그리고 바로 해제해 주셔야죠. 예. 위치 보고 해주세요. 이상한 위치에 있으면
피하세요.
보스 도발.
그냥 재우세요. 아니, 저기는 이상한 위치잖아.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도 막 하지 마세요. 그 위치 보고 하세요.
재활.
아니, 이거 해제를 막 하시는 건가?
보스 도발.
이거 막 하시는 것 같은데 빠지는 것도 안 보이시고.
4, 3, 2, 1.
보스 도발. 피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단계 전환.
갑시다. 해제 좀 해주시고. 예.
2단계.
마찬가지로 1페 때랑 비슷한 자리에 서 계세요.
4, 3, 2, 1.
본진 네몰 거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양 옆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양 옆으로. 좀 귀찮으면 그냥 X로 빠지자, X로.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좀 귀찮으면. 없어 로고 올리시는 분들은 빠지지 마세요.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딜해요, 그냥 끝까지.
경로에서 빠지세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laughs> 짤이 왜 저렇게 되냐.
4, 3, 2, 1.
선수분들 좀 X 좀 뒤로
보스 도발.
경로에서 빠지세요.
조금만 더 당겨서 빠져요. 이게 각이 있어가지고 낙사는 안 당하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4, 3, 2, 1.
여기 막 달리지 마세요. 사이페이지 들어가면.
경로에서 빠지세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파워님 당구 좀 쳐보셨나 보네. 히네를 잘 뒤졌어요.
4.
단계 전환.
여러분 막 뛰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 왼쪽 라인으로 가시면 돼요.
정신고리.
왼쪽 라인으로 쭉 가시다가
재집결.
치유해요.
재활.
저쪽으로 오케이.
병원,
해제 좀 해주세요. 지휘 한번 올려주세요. 제가 터뜨릴 테니까. 천천히 더 올리세요.
천상의 창가,
3단계, 4, 3, 2, 1.
화신.
바닥 조심하세요.
더 큰 무기가 필요하겠는데.
그냥 다 딜만 하시면 돼요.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끝나면요, 그냥 일어나시면 되거든요.
더 큰 무기가 필요하겠는데.
일어나시면 여기에요. 그리고 저기 보스 루팅도 한번 해보세요.
이 일은 아직.
보스.